여러분 안녕하세요. 눈설탕입니다.
벚꽃엄마입니다.
태양아빠입니다.
오늘은 벚꽃엄마 말로는 제가 어렸을 때 영상이래요. 그럼 제가 어렸을 때 얼마나 귀여웠는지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이 영상이거든요. 틀어줄게요. 먼저 이건 태어난 지 3일째예요.
아, 귀여워.
눈설탕 이때는 생각 하나도 안 나지?
응.
이거 무슨 소리야?
몰라. 아, 나 태어났을 때도 볼이 빵빵했다.
너가 보기에도 그래? 누구 닮은 것 같아?
짐작이 안 가.
그래? 나 아빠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었었는데 이때. 혓바닥, 혓바닥. <laughs> 귀여워?
응.
너 같아?
응.
이거 볼 때도 네 얼굴 같아?
응. 볼 때문에. 14일째.
응.
잠들아.
이제 눈 좀 뜨네.
아빠 안녕 해야지.
이제 좀 사람 같지? 누구 닮았어?
<laughs>
<laughs> 누구 닮았어?
아, 솔직히 머리카락이 짧아가지고.
아, 남자애 같아?
태어난 지 한 달?
이제 한 달?
만세.
이제 우리 집에 온 거야.
만세.
아, 귀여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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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이렇게 너 데리고 놀았던 거야.
아, 귀여워.
귀여워?
태어난 지 한 달. 자꾸 못 자게.
차이나, 졸려? 차이나, 차이니 졸려?
눈 꿈뻑꿈뻑 하는 거 보여?
응.
고개 찾았어.
응. 쿨쿨.
눈을 뜨려고 하는 거야?
잘 자.
감으려고 하는 거야?
<laughs> 태어난 지 6개월.
응.
6달?
응.
혼자 우유 먹는 거야? 아, 보리차구나.
보리차. 혼자 집고 먹었어.
자인이 맘마 먹어요, 맘마.
왜 저런 거야?
자인이 맘마 먹어요.
몰라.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하나도?
응.
맘마 먹어, 맘마?
아빠가 부르니까 저거 어떤 표정 지은 거 같아?
맘마 맛있어요?
멀뚱멀뚱.
자인이 맘마 먹어요, 맘마.
당황한 표정.
당황한 거 같아?
응. 근데 아빠 팬티 나오는데.
저거 팬티 아니야? 바지야.
자인이 맘마 맛있게
아, 그래?
응.
먹어요?
근데 너무 팬티 같은데?
그래?
어.
아빠 바지에 집중하지 말고 네 모습에 <laughs> 집중해.
<laughs> 어, 태어난 지 7개월.
응.
밥이 더 줘.
아, 또 밥맛 봤더니 이유식 안 먹으려고 그러잖아.
그래?
어때, 어때? 이유식 안 먹으려고 그래.
이거 먹고 싶다.
근데 딸 너 밥 주걱에 붙은 밥 떼먹잖아 지금.
이빨 나면 그냥 유식 끊고 줘야겠다.
근데 밥을 그릇에 담아주면 또 안 먹는다 너가.
이것도 한 입 먹어보자.
먹네.
더 애기 같아졌지?
응.
좀 예뻐진 것 같아?
응. 귀염귀염해.
귀염귀염해?
자인 스스로 먹어볼까? 자. 아니래.
13개월이면 12달하고도 한 달.
1년 한 달.
응.
저거 기억나?
아니?
이 장난감 생각 안 나?
<laughs>
엄청 좋아하지?
자인 춤추네.
귀여워?
응. 머리가 짧아가지고 저렇게 묶은 거야?
응. 한 번도 안 잘랐는데. 타이밍 맞춰서.
<laughs> 응.
귀여워?
너 어디 나가?
어디가?
방금 말한 것 같은데? 딸.
아, 쓸라고.
응.
안아달라는 건가? 뭐라고 한 거야, 너? 말해봐.
몰라.
<laughs>
얼른 가. 운동 많이 하고 와. 내일 쉬니까 많이 하고 와.
운동하러 가는.
뭐 줘요? 이랬던 것 같은데?
오빠, 나 핸드폰 충전기. 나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서
어.
운다.
그냥 갔다 올게.
어때 뭐 줘?
18개월.
빨개졌어요, 빨개졌어요. 길가에 코스모스 얼굴.
노래 부른다.
알림이 살짝 입 맞출 때엔 쩌!
쩌! 격한 쩌.
알림이 살짝 입 맞출 때엔 쩌! 빨개졌어요, 빨개졌어요. 길가에 코스모스 얼굴.
하나 뭐 말 좀 하고 봐.
짝짝! 어린 송아지가 큰 소리에 앉아 울고 있어요.
야, 우, 야, 우, 아빠,
아빠,
아빠, 아, 이, 어,
엉덩이가 뜨거워.
셀프 박수.
아, 엄마는 이거 제일
아, 나 이거 알아.
찰칵.
좋아하는 영상이야.
나도.
오, 와! 우리 딸 덕후였는데 저때 저 한 칸에서 뛰는 거 처음이었어. 인생 최초.
최고 기록.
하나, 둘, 셋.
셋! <laughs>
<laughs>
귀여워?
왜 빨대는 들고 있는 거지?
너 커피숍 가면 빨대 같은 거 집어와서 꼭
하나, 둘,
아이,
하나씩 가지고 싶어.
아, 여기다.
잘했어요. 로기다.
아, 여기다.
로기 안녕.
여기 하나, 하얀색 따따따따요.
뭐라고 한 거야? 뭐라 그랬는지 알아듣겠어.
응, 응.
뜯어줘요?
이거 뜯어줘요.
뜯어줘요?
네.
엄마 뜯어 주세요.
네요. 엄마 사야 봐봐.
저 때도 사랑해요 뽀뽀 쪽은 성의 없이 했어.
30개월. 30개월.
응.
동화 왔어요. 잘 지었습니다.
이 노래 기억나?
성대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 동화책 왜 거꾸로 들고 있는지 알겠어?
네, 이제 책 읽어주세요.
어, 이거 읽어주려고.
그건 무슨 내용이에요?
기억하는구나.
아빠 내용이에요.
아빠 내용이에요?
네.
우와. 그건 뭐예요?
이거는 아빠 내용이에요.
아빠 내용이에요?
응.
그건 뭐예요?
아빠 내용이에요.
그건 뭐예요?
아빠 내용이에요.
아빠가 뭐 하는 거예요?
아빠 내용이에요.
아빠 내용이요?
응.
아빠가 곰돌이가 됐어요?
아, 부드럽고.
아, 부드럽고.
이건 왜 하는 거야?
몰라.
아빠가 이렇게.
아빠가 이렇게 하고 있었구나.
네.
이렇게. 응.
아빠 위에 사랑해요.
아빠도 사랑해요.
귀여워.
저 동화책 아직 있는데, 그지?
6개월 더 지나.
응. 잘 걷는다, 이제. 이제 뛰기도 하고. 저 따박따박 잘 걷네.
엄마, 난 다른 놀이터 가고 싶어.
들었어?
다른 놀이터.
다른 놀이터?
응.
난 열다.
그럼 자전거 타고 갈까?
네.
응.
아, 나 이제 자전거 없는데. 자전거 갖고 싶어, 엄마.
이제 저기 보조바퀴 없는 자전거 사서 연습할까?
어.
출발.
출발. 엄마도 따라가야지.
저거 솔직히 잘 안 나가.
엄마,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보조바퀴 있어가지고.
그래도 힘이 좀 좋았던 편이네. 저거 저렇게 가는 거 보니까.
아, 나도 자전거.
이제 40개월.
우와, 멋지다.
이거 뭔지 기억나?
오!
발레.
땡.
에? 이게 뭐야?
슈!
스케이트 타요.
아,
우리 진짜 스케이트장도 놀러 가자.
네.
어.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니까 가서 잘 탈 수 있겠다.
나 아직 못 갔는데요?
슈!
너 이거 누구 따라하는 건지 기억나?
슈!
김연아?
우와, 멋지다.
어, 맞아.
<laughs>
엄마, 그러면 엄마가 다니 보고 싶어. 엄마
저게 무슨 뜻이야? 딸?
엄마도 자인이 보고 싶어.
몰라. 아이, 그게 무슨 말이냐고.
언덕 만들자.
들었어?
그래.
눈자락 만들자.
언덕 만들자 그랬어, 지금.
언덕?
어. 저 썰매 이번에도 탔잖아.
어.
어.
다른 데도 언덕 만들자, 우리.
그래.
들었어?
좋아. 어디다 만들까?
언덕.
내가 가는 길.
그래.
뭐래?
몰라.
어디라면
응.
내가 가는 길.
내가
아이가 가는 길이지.
어, 거기 좋겠다. 우리 같이 만들자.
나 되게 애 열심히 봤다.
그래.
응. 되게 열심히 해.
어.
오, 멋지다.
여기 이제 볼록하게 언덕 만든 거야. 그래서 끌고 가는 거지, 딸이. 눈설탕 이거 기억나? 눈 이렇게 많이 왔었는데.
오,
뭐? 47.
너 이때 조금 용감하더라. 엄마 놔두고 가버리고.
아, 나 이제 계약하면 친구랑 같이 떡볶이 사서 먹잖아.
엄마 놔두고.
응. 놀이터에서 만나서 갈 거야.
어?
엄마, 나 여기야.
자인아, 엄마 찾았잖아. 왜 이렇게 빨리 갔어?
이땐 비밀번호 못 눌러가지고.
들어가자.
어, 생일 파티.
생일 파티는 매년 했었는데 이때는 딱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당일날 주말이라 가지고.
생일 축하합니다.
저 좋아하는 거 봐.
합니다.
너 기억나?
내 생일이야?
어!
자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저때 우리 집에서 파티 같이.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하는구나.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화이팅!
왜 울었어, 우리 딸?
우리 딸 감동의 눈물인가 봐.
우리 딸 눈물 났어? <laughs> 엄마 안아줄게. 우리 딸로 태어나줘서 고마워.